다 같이 주기도 하심으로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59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47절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버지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 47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도의 소속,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성도의 소속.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어쩌면 모든 소속감을 갖고 사는 것 같습니다. 혈연, 지연, 학연, 회사, 단체, 종교, 모든 것에 소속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 정당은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그리고 야당 여러 당들이 있습니다만은 정당에 속하지 않고 활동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무소속이라고 합니다. 정치나 정당 활동은 무소속이 가능합니다만은 그런데 인생은 무소속이 없습니다.
학생은 학적이 있듯이, 회사를 다니면 회사의 소속 증명이 있듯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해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마귀에게 속했다는 것입니다. 중간은 예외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듣지 않는 자들과 듣는 자들을 나누어서 하나님께 속한 자와 마귀에게 속한 자라고 구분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거는 마귀에게 속한 사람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의 차이점을 자세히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누구에게 속했느냐 하는 것은 생과 사, 행복과 불행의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행복합니다마는 마귀에게 속한 사람은 불행하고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육체적으로는 분명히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적 도덕적으로는 마귀의 자녀로 계속 이용당하고 끌려다니는 것을 봅니다. 우리들은 그러면 지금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성도들의 소속은 어디입니까? 성도라고 말하면서 교회 안에 등록하고 다니는 사람들 중에 마귀에게 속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이며 참 진리를 반대하는 자들이라고 오늘 본문 44절에 말씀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이 마귀의 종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에게 속한 사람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우리 자신들을 잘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귀에게 속한 사람은 첫 번째, 욕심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 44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하나님처럼 높아지고 싶은 욕심, 온 세상 것을 통째로 먹고 싶은 욕심은 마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마귀에 속한 자는 살인합니다. 본문 40절을 44절을 다시 봅니다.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마귀는 가인의 마음을 충동질해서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살인을 하겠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질해서 시기와 증오와 적개심과 복수심과 분노를 일으키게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행동으로 살인을 행하게 합니다.
살인의 사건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저 흉악무도한 사람, 거기만 보면 착각입니다. 그 뒤에서 그의 영을 사로잡아 그를 살인자로 만들어 이끌어가는 사탄 마귀 거짓의 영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마귀에게 속한 자는 진리가 없다고 합니다. 본문 44절 다시 봅니다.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마귀의 사주를 받는 사람은 언제나 나쁜 쪽에 섭니다. 그리고 그 나쁜 행동과 그 모든 과정들을 덮기 위해서 거짓말을 참말처럼 만들어냅니다. 이단들도 여기에 속해 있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막아버리고 거짓 교주를 섬기게 하려고 사람들의 영혼을 유린하는 거짓말을 계속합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를 가리킵니다. 본문 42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형하였으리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철저하게 감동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날 수 없다고 고백했고 하나님을 버릴 수 없다고 간증했습니다. 사랑은 구체적인 사건입니다. 말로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리고 추억으로 기억으로 남습니다. 사랑은 관심입니다. 사랑은 베푸는 것이며 나누는 것이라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 삶의 최대 관심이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오늘 본문 47절을 한번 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말의 뜻입니다. 순종은 그대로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0장 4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진리를 알고 기쁨으로 받습니다. 진리를 받지 않는 자는, 거부하는 자는 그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소속을 분명히 밝히시고 소속을 분명히 밝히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마귀에게 속하면 마귀와 함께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께 속하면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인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누가 묻거들랑 소속을 분명히 밝히십시오. 또 여러분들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그 소속에 행한 행동을 반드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닌 것처럼 하지 마십시오. 직장에서 회식할 때 교회 아닌 다닌 것처럼 함부로 받아 마시거나 함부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소속이 불분명하다는 것은 반드시 마귀의 자녀입니다. 소속이 손해를 볼지라도 분명하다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진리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명심하고 오늘도 소속 있는 분명히 하나님의 소속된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마귀에게서 뺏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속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정체성을 분명히 갖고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도록 용기와 믿음과 결단을 삶 속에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비굴하게 숨거나 배신하거나 아니라고 거부하거나 거짓말하지 않도록 분명한 소속을 갖고 세상에서 살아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 성령 하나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크신 역사가 분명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인 소속을 갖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